안녕하십니까, 송프로TV입니다. 오늘도 해피 체인지. 네.
체인지.
2주가 겁나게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제 신부님하고 영화 이야기를 좀 할 텐데요. 오늘 영화 제목 어떤 거죠?
예, 팀 버튼 감독의 1994년작인 에드우드입니다.
네. 네, 저도 맨 처음에 신부님이 에드우드라 해서 혹시 잘못 추천한 거 아닌가.
하하하.
굉장히 오래된 영화인데 혹시 이렇게 오래된 영화를 추천하신 이유는 좀 어떤 이유가 있나요?
좋은 영화잖아요.
네, 참고로 제가 3번 봤어요.
예, 좋은 영화는 예, 시간을 뛰어넘는 법입니다.
네, 네, 그러면 좀 본격적으로 영화 좀 줄거리 좀, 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줄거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항상 세계 걸작 리스트 영화 이제 뭐 시대를 총망라해서 걸작 리스트 뽑는 게 있고 그 이제 당연히 가장 못 만든 영화를 뽑은 적도 있어요. 1980년에 이제 외계로부터의 계획 9호라는 영화가 가장 못 만든 영화로 선정이 됐었는데 그 영화를 만든 감독이 이 영화의 주인공인 에드워드 D. 우드 주니어입니다.
음,
그 에드우드, 약칭 에드우드의 그 일생의 어느 부분을 다룬 전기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혹시 이 영화 좀 명장면, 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워낙 뭐 많이 있긴 있는데
예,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라고 하면은 그 이제 중간에 에드우드가 영화를 찍다가 제작자들 등살에 잘 안 풀리고 하니까
소주, 빠.
예, 소주가 아니라 예, 술을 마시죠.
<laughs> 예. 위스키, 위스키.
예, 예, 소주?
<laughs> 갑자기.
<laughs> 술을 마시러 갔는데 거기서 에드우드가 이제 오손 웰즈를 만나는 장면이 있어요. 오손 웰즈가 누구냐면은 그 시민 케인, 이제 사이트 앤 사운드라는 영화 잡지에서 10년 주기로 영화 걸작 리스트 뽑는데 거기서 이제 1962년부터 2002년까지, 그러니까 이게 그 매해 10년 단위로 매해 2년, 그러니까 52년, 62년, 72년 이런 식으로 매해 2년이 이제 그 리스트를 뽑거든요.
음, 음, 음,
1962년부터 2002년까지 쭉 시민 케인이라는 영화가 1위를 차지했었어요.
음,
그 영화의 감독이 오손 웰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대 영화사에 손꼽히는 최고의 걸작을 만든 감독과
음.
손꼽히는 졸작을 만든 감독이 만나는 장면이죠.
<laughs> 그러니까 졸자.
실제로는 둘이 만난 일은 없다고 해요. 그냥 영화 속에 그냥 상상이에요.
아, 영화에서 그냥 좀, 음, 음,
예, 픽션인데 어쨌든간 그 극과 극의 두 예술가가 만나서 어떤 공감대를 이룬다는 게, 거기서 이제 오손 웰즈가 그런 말을 하죠.
음,
소신이 있다면 싸울 가치가 있는 겁니다.
맞아.
왜 남의 꿈을 위해 내 인생을 낭비합니까?
그러면서 바로 거기에서 박차고 나와서, 예, 예.
바로 박차고 가서 이제 영화를 찍죠. 열심히 그냥.
Imperial whiskey.
Oh my gosh. Orson Welles. Excuse me, sir.
Yes?
Well, I'm a young filmmaker and a real big fan. I just wanted to meet you.
My pleasure. I'm Orson Welles.
I'm Edward D. Wood, Jr. What you working on?
Well, the financing just fell through for the third time on Don Quixote.
Do you know, I can't believe it. That sounds just exactly like my problems.
It's the damn money men. You never know who's a windbag and who's got the goods. And then they all think they're directors.
Ain't that the truth? Do you know that I've even had producers recut my movies?
I hate when that happens.
And they're always trying to cast their buddies. It doesn't even matter if they're right for the part.
Tell me about it. I'm supposed to do a thriller at Universal, but they want Charlton Heston to play a Mexican.
Ah, Mr. Welles, is it all worth it?
It is when it works. You know, the one film of mine where I had total control, Kane. The studio hated it, but they didn't get to touch a frame. Ed,
Yes?
visions are worth fighting for. Why spend your life making someone else's dreams?
Thank you. Orson. Mr. Reynolds? Yes. We are going to finish this picture just the way I want it, because you cannot compromise an artist's vision.
But it's our money.
And you're going to make a bundle, but only if you shut up and let me do things my way. All right, gang. Actors in positions. Let's finish this picture. Action.
또 한 장면이 이제 마지막 장면인데요. 이 문제의 영화 외계로부터의 계획 9호, 어디서는 뭐 외계로부터의 9호 계획이라고도 하고, 원제는 Plan Number 9 from Outer Space. 그러니까 뭐 이건 번역하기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거니까 그거는 뭐 감안하시면 되고요.
음,
그 영화를 이제 천신만고 끝에 완성을 해가지고 시사를 해요, 마지막에.
음,
시사를 하는데 이 사람은 이제 어떤 본인의 꿈과 희망에 부풀어서 이 영화로 나는 후세에 길이 길이 기억될 거야 라고 다짐을 하고 자기 여자친구하고 함께 이제 가자, 달리자, 라스베가스 가자.
음, 라스베가스, 예, 예, 예.
근데 비가 막 오고 있죠.
<laughs> 맞아, 문좀 <laughs> 오픈카야.
오픈카를, 차도 또 오픈카야 또. <laughs> 여니까 빗물이 쪼라락 쏟아지면서 비가 오는데 어떡하냐.
들어갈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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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거기서 에드우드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 모퉁이만 바로 돌면은 비가 그칠 수도 있다.
어, 맞아, 맞아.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인생, 이 사람의 인생관이 그거인 거예요.
어, 인생 모토야. 아, 인생 모토가 그래.
지금은 계속 비가 오고 날이 굳지만 모퉁이만 보면은 비가 그치고 화창해질 수 있다.
어, 좀 돌아가면, 좋아, 안 올 거다. 좋아질 거다. 음,
그런 생각으로 버틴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근데 비가 안 그쳤죠, 일생 동안.
<laughs> 맞아.
예, 이 사람은 결국에는 성공을 못했어요. 실패를 했어요.
아, 맞아요.
근데 어쨌든 그 순간에서 영화가 마치는 순간에는 이 사람은 자기가 실패할 거라고는 전혀 눈곱만치도 생각을 안 하고 오로지 그냥 희망에 부풀어서 그 밤거리를 달리면서 끝나는데 마지막에 그 헐리우드 이게 딱 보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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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글자 판이. 이게 무슨 괴기 영화의 무슨 한 장면처럼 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왜 그런 거예요? 저도 그게
그 사람의 인생이 암담했으니까. 이 사람은 결국에 헐리우드에서 안착을 못했거든요.
아, 그거를
실패를 했어요, 결국에는.
저도 안착을 못했는데 그게 왜 나왔나 해서 어떻게 보면
자기가 일생 동안 꿈꾼 헐리우드인데 결국에는 거기에 안착을 하지 못했으니까 꿈만 꾼 거죠.
아, 그거를 이제 한번 보여주 아, 그걸 한번 보여준 아, 꿈을 이제 보여준 거구나 감독이.
예. 되게 이제 굉장히 들떠 있고 희망에 부풀어 있는 그 인물의 표정과는 달리 배경도 밤이고 막 음악도 막 되게 무거운 음악이 나오고
음, 음, 맞아요.
One. This is the one I'll be remembered for.
Oh, geez, honey, I'm so happy for you.
Hey, let's get married.
Huh?
Right now, let's go to Vegas.
But Eddie, it's pouring and the car pump is stuck.
Boy, it's only a 5-hour drive, and it'll probably stop by the time we get to the desert. Heck, it'll probably stop by the time we get around the corner. Let's go.
좀 슬픈 영화죠. 예.
네, 예.
꿈과 열정은 있는데 재능은 없는 인물의 이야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
예, 굉장히 슬픈 거예요. <laughs> 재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꿈과 열정이 있는데. 예.
우리 신구님 오늘 그 이 영화의 24평 혹시 준비를 하셨나요? 아니면 네, 네, 24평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자평은 예, 짧게 준비했습니다. 마침내 풍차를 쓰러뜨린 돈키호테.
아, 예, 마침내 혹시 어떤 좀 의미가 있는 건가요?
항상 이제 어떤 몽상가의 대표적인 심사숙고형의 인물과 몽상가의 일단 행동이 앞서는 몽상가형 인물을 보통 이제 대조적인 두 인물군으로 내놓잖아요.
음,
이때 심사숙고형은 햄릿, 돌진하는 몽상가형은 돈키호테.
음, 햄릿,
돈키호테가 이제 항상 돌진하는 그 대상으로 주로 등장하는 게 풍차잖아요.
음,
이 영화는 이제 사실 그 중간에 보시면 오손 웰즈랑 대화를 할 때 오손 웰즈가 이제 자기가 지금 만들다가 엎은 영화가 있다고 하는데 그게 돈키호테예요.
네, 네. 아, 어,
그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뭐 어쨌든 간 에드 우드라는 사람이 돈키호테를 직접 언급한 건 아니지만 사실상 돈키호테랑 굉장히 닮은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뭔가 풍차를 향해 돌진을 하는, 예, 그런 의미에서 에드 우드의 어떤 열망이 재능은 없었지만 꿈과 열정만 가득했던 이 사람의 소망이 이 사람의 사후에 결국에 이루어졌다는 의미에서 풍차를 이긴 돈키호테라는 비유를 들어봤는데, 근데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24 동안, 음, 음, 음,
되게 슬픈 영화라고 한 게 풍차를 이겨서 뭐 할 거죠? 풍차랑 싸워서 뭐 할 거예요? 싸운다는 것도 의미가 없는 거고 풍차를 이기는 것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재능은 없는데 열정만 넘쳐갖고 뭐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의지 자체도 뭔가를 이렇게 꾸준하게 물고 늘어지고 계속 시도를 할 수 있는 그 의지 자체도 재능이긴 해요. 근데 그 의지라는 재능이 빛날 수 있는 것도 어떤 소질이 뒷받침이 될 때의 얘기잖아요.
네,
소질은 없는데 의지만 넘쳐나면 이건 뭐 결국에는 그냥 삽질인 거죠. 허공에 삽질하는 거죠. 굉장히 슬픈 영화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사람은 결국에 어쨌든 간 죽은 다음에 그렇게 막 세계 최고 졸작 영화 해가지고 최악의 졸작 영화에서 이렇게 막 주목을 받으면 뭐 할 거예요. 이 사람은 결국에 그걸 모르고 그냥 갔는데.
음, 음.
굉장히 슬픈 영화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에드우드 어떤 분들이 보면 좋을지 그 마지막 말로 좀 전달하면 될까요? 혹시 이제 이 영화를 좀 어떤 분들이 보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에드 우드도 소질이 없다고 했는데 끝까지 그렇게 긍정적이고 낙관적일 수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범상치 않은 소질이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아까 말씀을 너무 잘해주신 게 분명히 능력이나 이런 유전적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운동선수도 아무리 뭐 노력한다 해도 내가 기본적인 이게 신경이 없으면 이 노력에도 안 되는 게 맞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사람도 제가 봤을 때 뭐 그 당시에 영화 감독으로서 얼마나 능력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결국에 알코올 중독으로 죽었다는 거 보니까 자기도 아마 자기가 능력이 없다는 걸 어느 순간에 인지를 했겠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 술에 쩔어가지고 살다가 사망을 했겠죠.
음,
그것도 60도 못 채우고 죽었어요.
아, 그래요.
58살인가? 예, 빨리 죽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적당히 합시다.
마지막으로는, 예, <laughs> 적당히.
예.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신부님 말씀은, 예, 그러니까 이 영화를 통해서 노력을 하되 안 되는 건 빨리 포기하고,
적당껏 시도합시다. 예. 예. 아니 뭐 계속 해보고 싶다면 하는 건데 너무 무리해서 하진 말고,
예, 아,
무리해서 이제 풍차에 돌진을 하면은 결국에 다치는 건 내 몸이거든요.
음, 음,
다치지 말고, 예, 쉬엄쉬엄 적당히. 그래도 포기가 안 된다면은 포기가 안 된다. 이것도 소신인 거잖아요. 그러면 싸울 가치가 있는 거죠.
음.
예, 그런 의지가 있다면 해볼 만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영화는 신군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뭔가 이렇게 도전하시는 분들이 봐도 좋을 영화고, 아니면 좀 뭔가 도전을 하다가 막혔을 때 한번 봐도 좋은 영화인 것 같고.
하지만 슬픈 영화라는,
네. 근데 이게 끝 자체가, 예, 뭐 마지막이 뭐 명확하게 어떤 성공이다 실패다를 이렇게 메시지를 주고 끝나는 영화는 아닌데, 예, 예,
결국엔 실패하는. 이 말만 보태고 싶네요. 모든 무쓸모가 진짜로 쓸모가 없는 건 아니고요. 모든 의미가 무의미가 진짜로 의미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 말장난 같지만 무쓸모 속에서도 요만큼의 어떤 쓸모, 유용성을 찾을 수 있는 거고, 모든 무의미 안에서도 어떤 손톱만큼의 의미라도 찾을 수 있다면은 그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동력이 되어주는 것이겠죠.
음, 음, 네. 네, 좋습니다. 이게 뭐 8월의 마지막 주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영화로 추천을 받아서 즐겁게 봤던 영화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이 신군님과 함께하는 영화 한 스푼 혹시라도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한번 보시면 좋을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그 에드 우드가 만든 그 외계로부터의 구호 계획, 이 영화를 유튜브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음,
제가 좀 전에 찾아봤는데 풀 버전은 올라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작권이 풀렸대요.
어, 어,
그러니까 아무런 <laughs> 꺼리낌 없이 그냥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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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튜브에서. 근데 자막은 없어요. 한글 자막은 없는데 이 영화가 사실 자막이 그렇게 중요할까 싶어요.
맞아요.
예.
자막이 없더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보더라도 이해가 예.
어차피 말도 안 되는 영화이기 때문에 굳이 말이 없어도 대사가 없어도 그냥 예.
<laughs> 예. 네, 우리 신군님이 또 이제 좋은 정보 주셨는데 혹시라도 유튜브로 보실 분들은 보시면, 음,
예, 원제는 그냥 외계로부터의 구호 계획이라고 유튜브에 쳐도 나오고요.
음,
아니면 원제로 그냥 Plan Number 9 from Outer Space라고 쳐도 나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신군님과 함께하는 영화 한 스푼 지금 이제 8월의 마지막 주에 여러분들 만났는데 다음 영화는 혹시 또 뭐 추천이 들어오거나 하면 저희가 추천을 할 예정이고요. 추천이 없으면 우리 신군님하고 또 상의를 해서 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을에 뵙겠습니다.
네, 이제 진짜로 예, 추석 전 아마 그때가 추석 준 것 같아요.
추석 전 부푼 마음을 안고.
예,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저녁도 해피, 아, 구독 파이어. 예, 남은 저녁도 <laughs> 구독 파이어. 예.